아유, 탔어. 안 죽어, 안 죽어. 죽나? 야, 죽네, 씨. 피 씹혔어, 아이씨. 어, 카운터, 와. 야, 이건 좋아. delay를 내 맘대로 줄 수 있어가지고 좋아요. 아유, 엄청 잘 쓰고 있지. 밥줄이야, 밥줄. <laughs> 어우, 야! 곰이 너무 부리네, 이거, 재주를. 매칭 더럽게 안 잡히네. 아, 이거 왜 안 맞아? 어우, 씨. 어우! 아, 이거 공중이 안 된다고? 에이, 너무하지 않냐? 커킹은 패링이 안 돼요. 아우, 내 밥줄이요. 아, 짠. 오, 이겼다! <laughs> 나 내가 진 줄 알았는데, 세상에. 저 사람도 이긴 줄 알고 백대시 친 거 아니야.
나이스. 가라. 그렇지. 아헤이, 안돼. 이게 맞아? 나 이거 맞는지 몰랐는데 그냥 쓴 건데. 야, 이걸 끌어올리네? 와, 저거 카운터 한 대 맞았다고 진짜 얘 콤보 한 방 데미지가 나온다. 와, 씨. 아, 콤보 진짜 아프다. 짧은 눌렀네. 번너클 가데미 살렸다. 정확하게 백 데미지. 깔끔하죠? 너무 좋아. 너무 예뻐. 와, 이걸 흘렸어? 슬라이딩하고? 여기까지 할 거야. 아, 기분 좋아. 오늘 흘리기가 그냥 기가 막히고 남자가 흘려야 될 것만은 눈물만이 아닙니다. 이게 얼마만에 키신이야. 저분한테는 너무 죄송한데 연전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 기분을 만끽해야지. 철권하면서 기분 좋을 때 끄는 경우가 많이 없지 않습니까? 풀배하실 분 있나? 이야.